아니, 어, 시간 <laughs> 다 됐다. 날 보면 야옹이로 변신하게 해볼게요. 다들 기대해. 네네. 어, 벌써 시간이 다 됐네. 슝! 안녕하세요. 달빛 재은이 티비의 달빛 재은입니다. 오늘 다이소에서 밑에 보시면 위에도 보시면 이거를 샀습니다.
뭐예요? 뭐 샀어요?
<laughs> 너네들 날 보면 고양이 박쥐로 변신하게 뱀파이어 피를 먹게 될 거야. 다들 기대해. 벌써 시간이 다 됐네. 슝! 안녕하세요. 달빛 재은이 티비의 재은, 재은이. 너네들 날 보면 야옹이양 뱀파이어 피양 뱀파이어 변신하게 야옹이 변신하게 뱀으로 변신하게 될 거야. 한번 다들 기대해. 시간이 벌써 다 됐네. 빨리 가 기대해. 안녕하세요. 달 너네들은 날 보면 야옹이야 뱀파이어 피해. 그 다음 뱀파이어 뱀. 그 다음에 박쥐로 변신하게 할 거야. 다들 기대. 벌써 시간이 다 됐네. 슝! 오늘은 엄마랑 같이 다이소에서 이걸 두 개 사봤는데 어떤 게 예쁜지 기대돼요.